바람이 막 새고 있네. 와, 씨, 대박이다. 앞전에 빵꾸 때운 그 부위는 아니겠지, 여기서? 지난, 예?
자리에요. 빵꾸 똥자리인데
어. 때운 자리에서 또 새는구나.
타이어 바꿀 때 됐어요. 타이어 빨리 바꾸세요.
예, 금방 오다 그랬어요. 금방 오다가. 바람 좀 네 바퀴 다 넣어주세요. 이거 하고. 아씨, 이게 빵꾸가 났네, 그냥. 이 정도로 빠지면 한 삼십 분이면 다 빠지겠지. 그죠? 아, 내가 금방 와서 빵, 퍽 소리 났거든, 금방 오다가.
그렇게 쉽게 빨리 안 빠져요.
그래요? 아, 벌, 뭘, 뭘 빠졌어, 이거.
삼십삼, 삼십삼, 삼십사, 사십에 맞추는 거네, 그죠? 사십, 삼십육, 사십. 아유, 사십에 맞췄어, 사십에. 비 오는 날 빵꾸. 빵꾸 나죠? 여기 또 나네, 빵꾸가. 와, 씨. 빵꾸. 비 오는 날. 아이씨. 지갑을 갖고 가야지, 지갑을. 안녕하세요. 제 단골집이에요. 안녕하세요. 제 단골집이에요. 제, 제 와이프예요, 사장님. 제 아내. 제 아, 아내. 안녕하세요. 제 와이프랑 같이 왔어요. 네, 인사 좀 하세요. 제 와이프랑. 아유.
차에 있어요, 차에. 제 와이프 저기 저 스물, 스물, 구십육 년생이잖아요. 저는 육십사 년생. 예?
저번에 얘기했잖아.
예, 그러니까 와이프 얼굴 좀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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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 한번 봐야지. 그래도 안 뭐, 어, 오기 힘든데. 아, 그러니까 인사를 와이프 인사 인사시켜야지 그래도. 내 단골집인데. 자, 가서 사장님 우리 저 안녕하세요. 얼른 와요. 아유 추워. 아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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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아니 사장님 여보 사장님 사장님 여보 여보 궁금해서 왔다고 인사 인사한테 사장님 보, 인사한테 사장님 여보 궁금하다고.
어? 왜?
안녕하세요 사장님. 제 아내예요.
안녕하세요. 네.
아, 감사합니다. 이쁘죠?
네.
고맙습니다. 저 단골집 오빠.
으아!
<laughs> 부끄러워서. 여기 맨날 오는 집이야.
부끄러워.
그런다. 아유 쑥스러워서. 저 사장님 안 쑥스러운데 자기 보니까 쑥스러워한다. 쑥스러워한다.
저 그렇게 부끄러워.
경로를 재탐색했습니다. 잠시 후
비가 오고 그래서
만 원이야 만 원. 빵꾸 봐. 네 생각이 났어. 네 생각이 났어. 그래서 그랬던 거야.
그랬던 거지 별 의미 없지.
별 의미 없지. 여보, 우리 도가니탕 저녁에 먹고 여기서 그 아까 거기 갈까?
어?
국물 나오는데?
아, 나 그거 싫어.
맞아, 그거 도가니탕 너무 맛있어. 그거 먹고 싶다 아빠도.
그거 싫어.
너무 먹고 싶어. 쭈쭈쭈쭈쭈쭈. 우리 아내 퇴근하는 길에 오는데 빵꾸가 팍 나는 거야. 그래서 여보 그 그때 여기서 떼었는데 또 난 거야 그 자리에서. 와 씨. 또 나네 그 자리에서. 빵꾸가 그 자리에서 또 나네. 또 나, 또 나, 또 나. 아, 어 맛있게 가는 게 빠르다.
지침 가도 되잖아. 아, 퇴근하면 그 신호도 기다려.
맞아, 우리 아내, 우리 아내가 잘 알아요. 우리 아내가 더 잘 알아요.
여기도 되잖아.
와, 여기 아니야.
아니, 여기 아니?
다음.
아, 미안해. 잘못, 잘못 말했어요.
음, 아내랑 카센터 단골 카센터랑 인사시켰어요. 사장님하고 인사시켰어요. 그 뉴트랑이 더 빠르겠다. 여기서 어차피 여기로 한진 아파트로 올라가는 게 그렇게 올라 뉴트랑이 더 빠르겠다.
응? 여기?
어, 지금 신호 가도 되잖아. 어, 보행 신호시 가야 되잖아. 뉴트랑이 더 빨라요. 어차피 빨라요. 뉴트랑이 빨라요. 오늘 여보 그, 그 사장님 인사에게 저 사람 부끄러워한다. 되게 부끄러워한다.
음, 나 부끄러워.
여보, 저번에 꽃 산다고 물어봤, 물어봤단 말이야. 여보, 마스크, 마스크 이렇게 써봐.
왜?
더, 이거 마스크 쓰고 이래 요새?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 사도 되잖아.
마스, 마스크 쓰고 일하, 일, 일하는구나 요새.
어?
마스크 쓰고 일하는구나. 은행 갔더니 은행은 다 쓰, 쓰라는데 마스크 다 쓰고 일하더라 은행은.
음, 뭐지?
은행은?
아, 무슨 말지? 아, 생각 때, 뭐 생각 때 옷 정리 때 먼지 있잖아.
아, 어, 맞아. 정리 때 먼지 있어. 우산, 우산, 우산 쓰고. 우산 쓰게 <laughs> 마스크 쓰고 일하죠.
그, 그, 음, 그때, 그렇게, 그래.
정리할 때 먼지 나니까. 맞아. 그럼 먼지가 안 오지. 먼지가 안 오지. 그렇게 그렇게 안 오지.
아, 아, 오토바이 조심해. 야, 진짜!
야 진짜 조심해 너 오토바이. 비 오는데 오토바이.
개새끼.
어우 개엑스엑스. <laughs> 험한 말 나왔습니다.
그 사람이 잘못했잖아.
잘못했지. 그게 욕해 욕해줘야 돼. 그게 다음부터 안 그래. 따끔하게 욕해줘야 돼. 그래야 다음부터 안 그래. 따끔하게 욕해.
아이, 너, 와!
오, 야야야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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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만 원 벌금이다 이 새끼가. 와, 이게 막 막무가내로 막 이거 칠만 원 벌금이야 이놈. 왜냐면 왜냐면 그 직, 어, 급차선 변경이야. 저기서 저 사, 사 차선 도로였는데 일 차로에서 사 차선 가지고 온 거야.
음.
막 구십 도로 해가지고 이놈의 새끼 이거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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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찰 신고해야 돼.
경찰 신고해.
칠칠육삼. 이놈의 새끼 이놈의 새끼 이놈의 새끼 혼내줘야 되지. 혼내줘.
야, 개새끼야!
<laughs> 맞아. 야, 이 개스 엑스엑스야. 이, 이 무사, 일 차로에서 사 차로까지 그냥 무, 구십 도로 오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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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깜짝 놀랐잖아. 너 때문에 내가, 내가 너, 너, 너 때문에 놀래가지고 가슴이 지금 쓸어.
음. 너 때문에 깜짝 놀랐잖아!
너 얼른 가라 두고 보자, 이놈은. 이놈은 새끼 뭐.
개새끼야!
어디 가려고 개 엑스엑스야. 이 욕해주니까 다음부터 안 그래, 이놈의 새끼.
야, 씨발, 개새끼.
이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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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너 이제 고소할, 저기 저 뭐 칠만 원 벌금 낼 준비하고 있어.
야, 이놈!
너 이놈의 엑스엑스 이놈아. 욕먹을, 욕먹고 말래? 칠만 원 벌금 낼래? 너 이놈아.
난 너 경찰 신고가.
너 이놈아 경찰 신고 칠칠육삼 이놈아.
걱정하지 마. 경찰 신고가.
욕먹고 말 거야. 너 칠만 원 벌금 낼 거야 이놈아.
음.
어? 이놈아. 너 지금 가면 신호위반까지도 너 신호위반까지 너 신호 지금 가면 이놈아. 신호위반까지 신호위반까지 신호위반까지다 이놈아. 야 이놈아 엑스엑스야. 이놈아 엑스엑스야. 아우 아침에 도가니탕 너무 맛있더라 그거. 와 우리 처음 해먹은 거야 그지?
음.
완전 맛있더라. 그거 식자재마트에서 파는 거야 도가니?
아니.
그럼?
어제 택배 왔잖아.
아 택배 온 거 그거구나. 아 어쩐지 엄청 맛있더라. 와 그래서 여보가 오빠 좋아하는 거 그거 얘기, 얘기한 거구나.
음.
어 어쩐지 맛있게 생겼더라 어제. 와 대박이다. 빨간 옷이 가요. 빨간 신호에 가요. 적신호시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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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엑스엑스야. 이 엑스엑스야. 이 엑스엑스야. 가라 이놈아. 벌금 내봐라 너 뭐 칠만 원 내봐라 이놈아. 저기 일, 이 사 차로 도로인데 여기가 일, 일 차로에 있다 사 차로로 확 온 거야 그냥 뉴턴 차선으로. 내가 깜짝 놀라서 내가 못 오고 기다렸어 저놈 때문에. 근데 내 번호하고 다 제, 제, 저 칠만 원 벌금이야 저 급차선 변경. 저놈의 자식 저거.
급차선 변경. 얼마나 큰 지혜인지 알아요?
음.
급차선 변경.
나 집에 오고 그 뭐지? 그 설렁탕 그 국수 조금 그거 만들어줄게.
어. 어, 가자마, 가자, 가, 가자마자 만들어.
아니야, 밥이랑 먹고 싶어?
아니야, 설렁탕 그거 여보랑 같이 먹을 거야.
어.
<gasps> 우리 아내랑 맛있는 설렁 도가니탕을 만들었어요. 오늘 처음 만들어 봤어요, 도가니탕. 우리가 그때 식당 갔을 때 도가니탕 여보 얘기했더니 도가니탕 자기가 만든 거지. <gasps> 어, 너무 맛있어요. 식당보다 더 맛있어요, 도가니탕. 그래서 집에 가서 아내랑 맛있게 먹을 겁니다, 도가니탕. 그지? 맛있게 해주세요.
그치?
맛있게 해주세요, 여보. 비 오는 날 창밖을 보면서 우리 집은 막 밖이 잘 보이지, 그지?
응.
이게 창밖을 보면서 비 오는 날 운치 있게 도가니탕을 먹으면서 쫙 먹고 아내랑 또 커피 한 잔을 촉 먹고, 여보 아침에 그 탕커피처럼 맛있게 그 산 것처럼 맛있게 커피도 끓여 먹자. 밥 먹고 나서 어?
음.
도가니탕 먹고 그 다음에 어...
우유 없니?
아 우유 사이 그러면 여보 씨에서 하면 돼. C에서 그지? 그지? C 땡땡에서 우유 사면 되잖아, 그지?
어, 뭐 뭐야?
어, 이거 뭐야? 오늘 왜 이렇게 가로막는 애들이 많아 오늘?
음.
그 씨유 들릴 거야? C? C 땡땡?
땡땡?
어, 씨유 씨유 땡땡 씨유 땡땡땡땡땡땡땡땡 하교종이 땡땡땡.
땡땡 뭐야?
그 빵꾸 났다고 뜨더니 안 뜨네 오늘. 지금 이제 그 고치고 나니까 안, 안 뜨네. 안 뜨네 얘가.
음.
어.
안 뜨네, 얘가.
C 땡땡 들릴 거지? C 땡땡. 어, 여기 차가 받았어 그때. <gasps> 차 다, 다 망가졌어. C 땡땡 C 땡땡 들리자. C 땡땡. 우유 오빠가 그때 C 땡땡에서 우유 산 거 같은데 한번. 아, 저기서 딱 샀구나. 식자재 땡땡 식땡땡에서 왔구나. 식땡땡에서. 아, 오늘 잘 크겠다. 오빠가 재활용 열심히 했는데 다 가져갔나 모르겠다. 그 자루에 피피 마대에 넣어서 마대에 넣 그 그냥 재활용 뭐 그냥 쓰레기 봉투에 버렸더니 그 고추대야. 그 딴 사람이 버린 건데 그걸 내가 쓰레기통 봉투에 넣어서 버렸더니 아니래. 마대 사용 이렇게 써놨어. 거부 마대 사용. 그래서 아침에 또 마대 세 개 사다가 만 원어치 사다가 피피, 피피 마대 삼십 리터 만 원어치 세 개 사다가 이씨 그 깍깍 넣었지 그냥.
음.
그래가지고 이제 넣었는데 가져갔나 모르겠다. 가져가니까 기분 되게 좋더라. 앞전에 그 근데 근데 오빠가 내놓은 거 고물상사들이 다 가져간 거 가져간 거 남은 거야 그냥. 다 가져갔더라 다 웬만한 거. 오늘 또 우리 상추 심어놓은 거 잘 크겠다 오늘 비가 와가지고.
음. 아, 우유 안 사도 돼.
어, 왜? 있어?
아니, 오렌지 먹어.
어, 맞아. 그러면 안 사도 되면 그냥 곧장 집으로 가자. 가자마자 도가니탕 맛있게 해주세요. 우리 와이프표 도가니탕.
음.
비 오는 날 퇴근해서 오빠가 딱 퇴근 시간에 딱 대기, 차 대기하고 있으니까 어때 기분이?
좋아.
좋았어? 기분 좋았어?
좋아. 하지만 남편도 벌어도 좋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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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남편 돈 버는 것도 좋고 퇴근하고 딱 오빠가 뒤에 기다리는 것도 좋고. 그러면 퇴근 시간에 딱 와서 기다리는 것도 좋고 돈, 돈 버는 것도 좋고 남편이, 그지? 개인 택시 하니까 남편이 개인 택시 하니까 돈을 열심히란 많이 법니다.
그쵸?
열심히라면은. 자, 저는 저희는 자, 시 안 들, 여기 시 땡땡 안 들립니다.
음.
고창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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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 먼저 막 이거 갖고 뛰어 올라가서 딱 도가니탕 해주세요.
음.
오빠 차 대고 올라갈게요.
음. 음.
안여택 돼지하고 이하나 공, 이하나 공주님이 아니야 공주님이지 공주 황어마 황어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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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 악력이 돼지하고 이, 이하나 황어마마하고 황어마마 그랬잖아 아침에 황어마마 황어마마하고 산책을 갔어요.
이하나 되지? 너 돼지 입이 이렇게, 너 돼지 입이 이렇게 돼. 어, 나 한국말만.
근데 가 도가니탕을 시켜서 도가니탕을 먹었어요.
음.
그래서 도가니탕을 갖다 맛있게 먹었어요.
잠깐만요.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도가니탕을 먹었어요. 도가니탕을 먹었어요. 감사합니다. 여보 맛있게 해놓으세요. 땡땡땡땡땡땡땡땡. 오늘 아무것도 쓰레기를 안 가져갔네. 아침에 열심히 재활용해놨는데 안 가져갔네요. 쓰레기를 안 가져갔네요. 저는 후진이 약합니다. 후진이 약합니다. 약합니다. 후진이. 후진이 약하, 강해야 되는데 후진을 못하겠습니다. 후진을. 빠꾸를 못해서 빠꾸를 못해서 빠꾸라이. 그래서 택시기사가 후진도 못하냐고 맨날 욕을 먹습니다. 승객들이 타면 뒤를 보니까 승객이 깜짝 놀라요. 뒤를 왜 보냐고. 와이퍼 멋있게 운전해버려요. 드라마에서처럼. 그게 안 됩니다. 드라마처럼 멋있게 해버렸는데 안, 안 돼요. 싹 이렇게 하면서 운전을 해, 해버렸는데 안 돼요. 그게 저는. 드라마처럼 멋있게 해버렸는데 안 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시간 되세요. 비가 오는 안전, 안전운전 하시고요. 오늘 좋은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